안녕하세요 여러분, 쪼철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아우터 입는 맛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또 작년 가을부터 유행했던 스웨이드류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또 개강이나 daily하게 아우터 입으실 일들이 많으실 텐데 이번 봄에 자주 보이는 스웨이드 자켓들 도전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스타일이 센 제품들보다는 무난하게 입문하기 좋은 제품들로 열심히 골라봤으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매뉴얼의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이번 제품은 작년에 노매뉴얼 24FW 프레젠테이션에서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져온 제품으로 조금 contem스러운 무드보단 street하면서 힙한 무드로 연출하고 싶어서 골라본 스웨이드 소재의 자켓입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M 사이즈로 살짝 regular하게 떨어지는 crop한 fit감으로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 기본적인 카라가 들어가 있고 손목에 이런 식으로 노매뉴얼 로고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에 리벳으로 된 디테일이 western하게 V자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무드들이 또 힙한 느낌을 잘 살려주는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 부분에 노매뉴얼 택이 포인트로 가볍게 들어가 있고 지퍼가 two-way 지퍼라서 다양한 fit감으로 연출 가능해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스웨이드류의 소재가 튀는 소재이다 보니 밝은 컬러의 팬츠보단 어두운 컬러나 무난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저는 부츠컷 데님과 나시 이너로 힙하게 스타일링 해봤는데 착장이 너무 이뻐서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컬러는 블랙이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 두 컬러 모두 포인트 주기 너무 좋아서 취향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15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힙한 street 무드로 스웨이드 자켓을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플리시의 크래프트 스웨이드 자켓 카키입니다. 스웨이드 자켓 하면 대부분 카멜 컬러나 dark brown 계열의 제품들이 대부분인데 이번 지플리시에서 25SS 신상 제품으로 unique한 카키 컬러가 있어 하나 가져온 제품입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로 semi-over한 fit감으로 남성분들 100 정도로 널널하게 떨어지는 사이즈로 생각해주시면 되고 자켓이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손목 단추가 조절이 가능하게 달려있었고 양옆으로 주머니도 튀지 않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미니멀했던 것 같습니다. 밑단 부분에 이런 식으로 스티치가 들어간 절개가 들어가 있고 지퍼는 two-way 지퍼로 또 다양한 fit감으로 연출이 가능해서 벨트가 살짝 보이게 연출하는 이런 styling들이 이뻤던 것 같습니다. 자켓 컬러감이 오묘한 올리브 그린 컬러감인데 색이 포인트다 보니 색감 매치를 신경 써서 살짝 tone up된 그린 베이지 팬츠로 스타일링 해봤는데 너무 이쁘게 떨어져서 만족했던 착장이었습니다. 컬러가 같은 디자인으로 카키 컬러와 dark brown 컬러가 있는데 색감 매치가 어려우신 분들은 dark brown이 블랙 팬츠에 매치하기 좋아서 추천드리며 현재 가격은 20% 할인된 금액인 14만 2,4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봄 날씨가 풀리면서 unique한 컬러감의 스웨이드 자켓으로 미니멀하게 도전해보기 좋은 자켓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즈의 tailored 스웨이드 3버튼 블레이저 dark brown입니다. 이 제품은 자켓류 말고 블레이저 디자인의 스웨이드 아우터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자켓이 미니멀하면서 소재나 색감이 너무 이쁜 블레이저로 꾸미고 가야 하는 자리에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골라봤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이며 100에서 105 정도 되는 오버핏감으로 기장감도 길게 떨어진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웨이드에 잘 어울리는 dark brown 컬러로 부드러운 텍스처가 매력적인 제품인데요. 전면부에 3버튼 디자인으로 formal한 느낌을 주면서도 버튼을 오픈했을 때는 자연스러운 블레이저 자켓으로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소매 부분에 이런 식으로 단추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며 컬러가 deep한 브라운 톤으로 따뜻하면서 남성적인 분위기가 성숙한 느낌을 줘서 살짝 격식 있는 자리나 중요한 모임, 데이트 룩 등등 다양한 상황에 잘 어울리는 자켓이며 저는 스트라이프 셔츠와 넥타이 데님 팬츠로 함께 스타일링 해봤는데 타이가 주는 formal한 느낌이 요즘 트렌드에서도 자주 보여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15% 할인된 금액인 20만 4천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 중 자켓이 아닌 블레이저 스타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을 연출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리스의 diagonal 스웨이드 trucker 자켓 브라운입니다. 미니멀하면서 또 트렌디한 무드의 스웨이드 자켓을 찾으셨던 분들은 좋아하실 제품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이며 세미 오버핏으로 자연스러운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 카라가 미니멀하게 들어가 있으며 가슴 부분에 리벳과 사선 지퍼 디테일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 미니멀한 자켓에 은은하게 포인트되어 이뻤던 것 같습니다. 손목 부분에는 단추 디테일이 심플하게 들어가 있으며 자켓 전면부를 자세히 보시면 이런 절개들이 사선과 일자로 튀지 않게 들어가 있는데요. 등 부분까지 너무 밋밋하지 않도록 절개들이 들어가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안쪽에 주머니가 달려 소지품 보관이 가능하며 외부에도 양쪽으로 주머니가 달려 있었습니다. 지퍼가 two-way 지퍼로 다양한 핏감으로 연출 가능하며 컬러가 블랙과 브라운 두 컬러로 나왔는데 확실히 브라운 컬러가 트렌디한 포인트 컬러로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자켓의 소재가 좀 튀다 보니 조금 어두운 팬츠나 톤 다운된 데님 팬츠로 같이 활용해서 자켓이 포인트 되도록 코디하면 너무 이쁠 것 같고 제품이 스웨이드라 이염 걱정이 많으실 텐데 알리스 제품은 aero washing 작업으로 스웨이드 특유의 이염 문제를 최소화해서 밝은 류의 가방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20% 할인된 금액인 14만 7,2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조금 스타일리시한 스웨이드 자켓을 찾으셨던 분들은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미니멀함 속에 디테일이 들어간 알리스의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로우핏의 커버렉 스웨이드 블루종 자켓 브라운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하면서 가성비 좋은 드로우핏의 25SS 신상 제품으로 컬러감이 너무 매력적이라 하나 가져온 제품인데요. 일단 브라운 컬러로 소개해드렸는데 실제로 보시면 약간 카멜 느낌이 나는 제품으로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L 사이즈이며 적당히 여유로운 핏으로 체형 보완이 잘 되는 실루엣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자켓인데 디테일 부분부터 설명해드리면 가슴 부분에 프론트 사선 hidden 지퍼 디테일이 달려 은은하게 들어간 게 매력적이고 손목 부분에 핏감 조절을 할 수 있는 지퍼가 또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절개가 들어간 선들과 등판의 다트 등등 어깨 라인에도 tone on tone 스티치가 들어간 다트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양쪽으로 수납 가능한 주머니가 달려있고 역시나 two-way 지퍼로 원하시는 핏감으로 연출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화이트 팬츠와 화이트 반팔 그리고 블랙 벨트, 블랙 구두와 함께 매치해봤는데 제가 최근에 일본 분이 패션 코디 인터뷰 하시는 걸 봤는데 5대 3대 2 색조합이 잘 어울린다 해서 저도 화이트 5, 자켓 컬러가 3, 벨트랑 신발이 블랙 컬러 2로 비율 조합으로 스타일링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입어봤습니다. 자켓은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 블랙은 무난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이며 브라운 컬러는 조금 밝은 컬러라서 봄에 포인트 주기 좋아서 골라봤습니다. 현재 가격은 20% 할인된 금액인 139,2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적당한 두께감으로 간절기에 너무 잘 어울리는 밝은 컬러의 스웨이드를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가성비 좋은 드로우핏의 자켓을 강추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르티멘토의 스웨이드 웨스턴 블루종 블랙입니다. 빈티지한 감성과 웨스턴한 감성 한 스푼씩 들어간 스웨이드 자켓을 찾으셨다면 이번 제품이 딱 어울릴 것 같은데요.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M 사이즈로 적당히 여유로운 핏감으로 과하지 않게 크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semi overfit입니다. 일단 카라가 비건 레더로 나와 스웨이드 원단과 대비되는 포인트가 디테일인데요. 전체적으로 스웨이드 like 소재라서 살짝 무게감이 있지만 또 스웨이드 맛이 살짝 들어가서 부드러운 원단감으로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손목 부분에 단추가 들어가 있고 살짝 뚫린 구멍도 뻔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단이 핏감을 보정이 되는 밴딩 처리로 되어 있으며 등 부분의 절개 디테일도 너무 이뻤던 것 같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디테일이 가슴 부분에 이런 leather V자 삥줄이 웨스턴한 무드로 들어가서 너무 이뻤던 것 같은데요. 보시면 주머니 입구 부분도 똑같은 leather 소재로 all black이지만 leather 소재로 차별준 디자인이 너무 제 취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역시 two-way 지퍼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며 저는 셔츠에 줄이 주렁주렁한 카고 팬츠로 조금 힙하게 연출해봤는데요. 살짝 데이트 룩이나 주말에 성수나 한남동 놀러가는 룩으로 저도 자주 입고 다녔던 것 같고 가격은 20% 할인된 금액인 86,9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작년 가을부터 유행했던 웨스턴한 무드의 스웨이드 자켓을 찾으셨던 분들은 파르티멘토의 제품으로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